네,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아까 아까지만 해도 오늘 특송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걱정하셨는데 또 이렇게 귀한 찬양을 또 이렇게 밑에서 연습하시고 또 이렇게 정말 은혜스럽게 불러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역시 우리 교회의 또 기둥이시고 <laughs> 또 가장 또 늘 험한 일 많이 하시고 또 애쓰신 우리 안수 집사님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주 토요일 날 새벽 예배 설교가 제가 담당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설교 본문이 시편 백삼십구 편이었는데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중심으로 좀 이렇게 말씀을 전했었습니다. 설교 시작하면서 잠깐 시편 백삼십구 편에 대해서 잠깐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한번 화면을 띄워주시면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예, 이 말씀을 좀 중심으로 말씀을 나눴는데 여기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안다라는, 안다라는 표현이 반복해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매 절마다 아시고 아시오니 아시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나를, 나의 생각을, 나의 길을, 나의 말을 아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노래합니다. 노래하고 있다는 건데요. 여기서 근데 안다라는 동사가 히브리어로 야다라는 동사입니다. 야다. 이 야다의 동사의 의미는 단순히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 또 뭐 정보적인 면에서 어떤 정보를 알고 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야다 동사에 담겨있는 중요한 뜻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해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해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 백삼십구 편의 기자 이 다윗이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바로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이해하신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단지 그냥 내가 누구인지 정도, 내가 누구이구나 라는 정도를 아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을 다 이해하신다는 겁니다. 나의 생각을, 나의 상황을, 나의 마음을 이해하시고 잘 알고 계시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시편 백삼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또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미약한 존재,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우리 같은 이 존재들, 이 존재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해하신다는 것, 그리고 알고 계시다는 것, 그 자체로도 사실은 그 어떤 곳에서 누릴 수 없는 바로 은혜가 바로 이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편 백삼십구 편의 말씀으로 새벽 설교를 준비하는 가운데 개인적으로 계속 이 말씀 가운데 이렇게 생각나는 찬양이 두 곡 있었습니다. 찬양이 두 곡 있었고 성경 구절이 또 연관되는 성경 구절이 한 절이 있었습니다.
먼저 이 두 곡 중 찬양 두 곡 중에 한 곡은 그때 새벽 설교 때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무슨 찬양이냐면 내 이름 아시죠? 라는 찬양입니다. 내 이름 아시죠? 아마 다들 많이 불러보신 찬양일 겁니다. 그리고 또 가사를 생각하시면 굉장히 이 시편 백삼십구 편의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하고 참 잘 맞는 말씀입니다. 제가 잠깐 가사를 좀 읽어드리면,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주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굉장히 은혜스러운 찬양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 시편 백삼십구 편을 묵상하면서 이 찬양과 더불어 또 생각이 났던, 제 마음 가운데 떠올랐던 찬양이 하나가 더 있었고요. 성경 구절이 또 하나가 있었습니다. 먼저 성경 구절을 먼저 말씀을 나누면 그 성경 구절이 뭐였겠습니까? 뭐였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좀 띄워주시면 십오 절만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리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너무나 유명한 구절입니다. 아마 이 말씀은 많이들 알고 계시고 또 많이들 묵상하시는 그런 구절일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즉 우리 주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 주님께서 당연히 마땅히 동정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동정하다라는 단어가 또 중요한 단어인데요. 이 헬라어로 이 동정하다라는 단어가 이 쉼파네, 쉼파데오라는 이 단어입니다. 쉼파데오. 영어에 이제 sympathy하고 좀 이렇게 영어가 그 단어가 이제 이 심파데오에서 나온 건데, 아무튼 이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옛날에 개역개정 성경에는 이 동정하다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로 나왔냐면 체휼하다라는 단어로 나왔습니다. 체휼하다. 이 체휼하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었는데 개역개정판으로 오면서 이게 동정하다라는 단어로 좀 바뀌었습니다. 아마 이 체휼하다보다는 동정하다가 조금 더 쉬운 단어라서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사실은 그러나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개인적으로는 동정하다보다는 체휼하다라는 단어가 훨씬 더 좀 이렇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동정이라고만 하면 어떻습니까? 누군가의 어려움을 보며 딱히 좀 이렇게 딱하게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동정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체휼하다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체험적으로, 경험적으로 알기에 같은 마음을 품고 긍휼의 마음을 품는다는 게 바로 이 체휼하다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 쉼파데오라는 단어의 뜻을 보면 이 쉼파데오라는 단어에는 어떤 뜻이 있냐면 함께 고생하다, 함께 고난받다, 같은 것을 겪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동정하신다는 것, 우리를 체휼하시, 체휼하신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연약함을, 즉 우리의 생각, 우리의 상황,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형편을 단지 그냥 지식적으로만 알고 계시다, 알고 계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의 그런 상황들을 실제적으로 경험적으로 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주님께서 바로 우리의 그 고난의 현장 가운데 함께 거하고 계시다는 것이 바로 이 쉼파데오라는 의미라는 겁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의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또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앞서 말씀드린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신다는 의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해하신다는 의미가 신약으로 넘어와서는, 신약으로 넘어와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동정하시는, 체휼하시는 바로 그 예수님으로 나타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조금 이렇게 어려우실 수 있는데 좀 쉽게 말하면 구약에서의 하나님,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고 이해하신 것, 그것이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고통받으시고 함께 힘겨워하는 그 자리에 함께 거하신다는 이 사실로 또 바뀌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하셨던 성육신의 사역이었다는 겁니다. 성육신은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 우리를 이해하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넘어서 이제는 체휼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고통받으시는 그 힘겨워하는 그 자리에 함께 하시기 위해서 바로 그 모든 것을 뛰어넘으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사건이 바로 성육신 사건이라는 겁니다. 저는 앞서 이 시편 백삼십구 편을 이렇게 제가 묵상하면서 떠올랐던 찬양이 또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찬양이 뭐였냐면, 이 찬양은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알게 돼서 이렇게 좀 이렇게 여러 번 들으면서 좀 은혜 받았던 찬양입니다. 그 요새 그 뜨는 찬양팀 중에 위러브라는 찬양팀이 있습니다. 이 찬양팀의 곡인데 제목이 뭐냐면 공감하시네라는 찬양입니다. 공감하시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도 사실 이 찬양의 제목을 따서 공감이라고 정했는데요. 제가 이 공감하시네라는 찬양의 가사의 일부를 조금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예, 가사가 되게 좋죠. 예, 함께 이 시간에 불러보면 좋겠는데 제가 능력이 안 돼서 <laughs> 함께 좀 불러보기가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이 곡이 어떤 곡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댁에 가셔서 이제 인터넷 유튜브에서 이제 위러브를 치시든지 위러브 공감하시, 공감하시네를 쳐보시면 들을 수 있습니다. 아무튼 시편 백삼십구 편을 묵상하면서 저에게 이 공감하시네라는 찬양이 떠올랐던 이유가 무엇일까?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아신다는 것, 그리고 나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고 이해하신다는 것, 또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고 체휼하신다는 것, 우리와 함께 고난의 자리, 고통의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공감하신다는, 이 공감하시네라는 곡에 잘 표현이 돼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찬양을 들으면서 제 안에 들었던 생각은, 아, 우리들에게 요즘 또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이 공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감하는 마음, 공감하는 모습들이 또 우리들에게 필요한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사실 이 공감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공감을 통해서 위로를 받기도 하고요. 또 위로를 주기도 하고, 또 공감을 통해서 어떤 관계들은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기도 합니다. 반대로 공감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공감이 없으면 그 관계는 냉랭할 수밖에 없고 위로를 주기는커녕 오히려 상처를 주는 그런 관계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담에서는 상담하시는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공감 능력이라는 겁니다. 공감 능력. 이 공감 능력은 상담자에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말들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누군가와 상담을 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경청입니다. 경청. 경청인데 이 경청이 그냥 단순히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공감적 경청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공감, 공감적 경청. 이 공감적 경청이라는 건 뭐냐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그냥 정보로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듣고 태도로 듣고 무엇보다 마음으로 듣는 것이 바로 공감적 경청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공감적 경청은 남자와 여자 중에 누가 더 잘할까요? 모르시겠습니까? 솔직히 남자들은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집니다. 예, 솔직히 많이 떨어지죠. 여자들에 비해서. 왜냐하면 일중심적이고 사고중심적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다른 사람의 마음을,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렇게 알아차리고 또 그것을 함께 공감하는 능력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물론 안 그러신 분도 계시겠죠. 예. 제 말은 평균적으로 그렇다는 거니까 오해는 마시고요. 하여간 우리 가운데, 우리 관계 가운데 누군가가 나와 공감하고 있다면, 정말 깊은 공감을 누리고 있다면 사실은 그 공감 자체만으로 우리는 굉장히 큰 힘을 얻습니다. 굉장히 큰 위로를 얻게 됩니다. 어떤 어려움이 처해 있을 때 이 내 어려움 가운데 함께 한 마음으로 정말 진정으로 공감해주고 있는 누군가를 알게 되면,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 그 어려움도 훨씬 더 좀 수월하게 이겨낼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공감적 능력이 가장 탁월하신 분이 누구냐? 그분이 누구냐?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앞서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쉼파데오 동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쉼파데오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향하신, 우리들을 향해 가지고 계신 바로 이 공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공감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예수님의 공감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체험적인 공감입니다. 경험하신 공감이라는 겁니다. 동일한 고통을 함께 받는 것이고 고통받는 그 자리에 함께 거하시는 공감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공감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아니, 예수님이 어떻게, 어떻게 우리의 모든 상황에, 우리의 모든 고통 가운데 공감하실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질문의 답은 뭐겠습니까? 너무나 뻔하지만 그 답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인간이셨기 때문에 우리들의 연약함, 우리의 모든 고난을 알고 계시고 그 고난 가운데 함께 공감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것을 아시고 이해하심이 신약에서는 성육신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의 공감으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공감으로 나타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아시고 우리의 생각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이해하신다는 것, 그 마음을 알고 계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놀라운 사실이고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사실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더 나아가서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희노애락을, 생사고락을 겪으시고 우리가 겪은 모든 삶에 대해서 다 체험적으로 아시기 때문에 바로 우리와 공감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사실 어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 사람들이 위로를 해주고 격려를 해주는데, 그런데 어떤 사람들의 격려, 어떤 사람들의 위로가 가장 큰 힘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누군가, 누가 우리를 격려해주고 위로해줄 때 가장 큰 힘이 되겠습니까? 그건 바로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어려움, 이 어려움과 고난을 똑같이 겪어본 누군가, 이 어려움을 똑같이 겪어본 누군가가 해주는 위로와 격려가 있을 때 정말로 깊은 공감을 느끼게 되고 진짜 위로받게 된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제가 즐겨 아침마다 좀 즐겨 듣는 라디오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김동호 목사님이 나오셨습니다. 아마 김동호 목사님 다 아실 텐데요. 김동호 목사님이 출연하셨는데 김동호 목사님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에 폐암 수술하셨습니다. 폐암 수술하시고 이제 항암 치료도 굉장히 여러 번 받으시면서 투병하셨고 또 지금도 또, 또 이제 다른 암이 또 나와서 또, 또 이제 투병하고 계신데, 하나님께서 이 투병하는 가운데 김동호 목사님에게 암 환자들을 위로하라는, 암 환자들과 그 가족들을 위로하라는 그 마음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 작년에 어떤 걸 하셨냐면 작년에 씨엠피라는 프로그램을 몇 번 하셨습니다. 씨엠피라고. 이건 뭐냐면 말 그대로 암 환자들하고 그 가족들을 초청해서 그들과 함께 공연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위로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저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실제로 많은 암 환자들과 또 그 가족들이 이 행사를 통해서 위로도 받고 또 새 힘을 얻었고 또 그런 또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행사가 이 암 환자들과 암 환자의 가족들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었던, 큰 이 힘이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뭐였겠습니까? 그건 바로 본인이 직접 암 투병 중이신, 암 수술을 받고 암 투병 중이신 김동호 목사님이 그 행사를 주관하면서 또 삶을 나눠주셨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다는 겁니다. 바로 우리들이, 사람들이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어쩌면 최대의 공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겪었기 때문에 똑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사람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줄 수 있을 때, 안아줄 수 있을 때, 그게 진짜 공감이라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비슷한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어려움을 겪을 때 정말 죽을 만큼 힘들었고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셨습니까? 라고 그렇게 힘들었지만 나중에 내가 겪었던 그 비슷한 경험을 겪는 누군가에게 정말 백 퍼센트 위로하고 공감해 줄 수 있었을 때, 그 상황이 되었을 때, 아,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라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놀라운 믿음의 고백이죠. 바로 이런 일들이 바로 예수님께서 해주신 공감을 다른 사람에게 우리가 공감해 주는 귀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는 공감의 은혜를 이미 받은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거하고 계시고 함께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공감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그 공감으로 인해서 우리는 삶의 여러 상황 가운데 위로도 받고 또 여러 가지 격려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우리들도, 우리들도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서 공감의 사역을 해야 합니다. 환자들, 또 약한 자들, 소외받는 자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 상처받은 자들을 향해서 우리가 공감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해야 할 사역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이런 질문을 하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일을 겪지 않았는데, 그 사람과 내가 똑같은 어려움을 겪은 적이 없는데 어떻게 내가 공감의 손길을 내밀 수 있습니까? 할 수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비록 똑같은 일을 겪지 않았더라 하더라도 우리는 공감의 손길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처럼 또 똑같, 예수님처럼 또 똑같은 일을 겪지, 겪은 사람처럼 그렇게 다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백 퍼센트 다 온전히 공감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경험하고 위로하고 격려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공감할 수 있고 우리가 위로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이 있기 때문에, 내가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향해서 또한 공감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공동체의 모습이고, 그게 바로 연합의 모습이고, 그게 바로 연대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실제로 우리들은 잘 공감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산다고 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사랑한다고 사랑하겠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이웃들, 지체들에게 공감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내 삶의 중심이 바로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삶의 초점이 나에게 있으면 절대로 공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공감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나를 보는 눈에서 시야를 밖으로, 밖으로 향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주변을 봐야 합니다. 그렇게 시야를 밖으로 향하게 될 때, 우리의 주변을 보게 될 때 바로 이웃들의 모습이 보이고 이웃들의 아픔과 이웃들의 어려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거기서부터 공감이 시작됩니다. 무엇보다 교회가 할 일도 역시 공감입니다. 교회도 역시 이 땅 가운데 세워진 이유는 공감을 위해 세워졌습니다. 세상과 공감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중요한 사역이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세상과 교회가 동화되라는 것일까요? 그건 아니죠. 교회가 세상과 공감한다는 건 뭐냐면 교회가 세상에서 들리는 고통 소리들, 세상에서 들리는 신음 소리들, 세상에서 정말 말 못한 가운데 들리는 여러 가지 아픈 소리들을, 그 소리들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고, 기울이는 것이고, 또 우리 눈을 들어서 세상의 여러 어려운 곳, 고통의 자리를 돌아보는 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할 공감의 사역입니다. 그리고 바로 어떤 의미에서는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이 요즘에 한참 이 신학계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바로 복음의 공공성이기도 합니다. 세상의 고통소리, 신음소리를 무시하지 않고 거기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이웃의 삶의 자리에 함께 공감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사역이고 교회가 해야 할 복음의 공공성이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닫힌, 우리의 담 안에 갇힌 복음이 아니라 이 세상으로 향하는 복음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공감하려면, 공감하려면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공감하려면 우리가 먼저 은혜 가운데 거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고 그 크신 은혜 가운데 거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경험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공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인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것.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긍휼과 은혜를 받을 때 우리가 다른 사람을 공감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안수 집사님들 여러분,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통과 신음 가운데 있는 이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물론 뭐 우리들 자체, 우리들이 바로 그 고통과 그 어려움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먼저 주님께서 우리의 어려움을 아시고 우리의 그 어려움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함께 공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그 은혜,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서 경험한 그 은혜를 갖고 우리 주변에 있는 지체들에게 공감의 손길을 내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좀 먼 이웃이라 하더라도 어쩌면 나와 상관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으로 또 우리 세상을 향하여서 공감의 손길을 뻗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